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, 방송인 박수홍과 아내 김다예가 조리원에서 신생아 딸을 향한 직원의 행동을 지적했다. 이일 박수홍과 김다예가 함께 운영하는 딸 전복이, 태명, 의 계정에는 조리원에서 전복이 뉴본 촬영. 요즘은 조리원에서 연계해서 신생아 촬영을 하나봐요. 우리 전복이 너무 착하고 예쁘게 촬영이라며 딸 전복이의 신생아 촬영 모습이 담긴 사진을 게재했다. 또 김다예는 다만 아기 만지고 아기 얼굴 가까이 대고 말하시던데 백 일에 접종은 다 안 했다고 하셔서 걱정돼서 조마조마. 매주 다른 신생아들도 만나실 텐데 너무 우려스러운 건 엄마 마음일까요? 라고 딸을 향한 우려를 표했다. 김다예는 사진사가 신생아 및 영유아와 접촉하는 직업을 가졌지만 백 일에 예방접종을 하지 않아 우려를 드러낸 것이다. 이어 김다예는 전복아 면역력 키우자. 건강만 해다옹이라고 딸을 향한 사랑을 전했다. 앞서 박수홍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스물세 살 연하 김다예와 혼인 신고한 후 이듬해 결혼식을 올렸다. 김다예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에 성공해 지난달 십사일 딸을 출산했다. 해당 글에 대한 비판 여론을 확인한 듯 해당 게시글을 이달 이일 오후 두 시 기준 삭제했다. 두 사람은 최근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고정에 합류하는 등 일상 모습을 방송을 통해 공개하고 있다.